오늘 플레이할 코스는 아랍에미레이트 두바이에 위치한 주메이라 골프클럽 어스코스입니다. DP월드 투어 챔피언십이 개최되는 코스로 유명한데요. 정말 완벽하게 관리된 코스 상태를 자랑하는 골프장입니다. 두바이에서도 정말 좋은 골프장에 속하는 만큼 40만 원이 넘는 비용이 들었는데요. 하지만 전혀 아깝지 않게 즐겁게 플레이했습니다. 1번 홀 파4 415m고요. 페어웨이 중간에 벙커들이 많아서 시야적으로 부담되는 홀입니다. 나무칩이 있는 구간에 떨어지면서 거리가 생각보다 많이 굴러 들어왔더라고요. Second shot 남은 거리 120m. 버디. 네, 아쉽게 왼쪽으로 살짝 비껴나가면서 첫 홀 안정적으로 파로 마무리합니다. 2번 홀 파5 533m. 네, 몸이 살짝 먼저 열리면서 오른쪽으로 좀 많이 밀려가네요. 네, 일단 안전하게 lay up에 성공을 했습니다. 세 번째 샷 남은 거리 212m에서 Hybrid 샷. 아, 왼쪽으로 좀 많이 도네요. 거리상으로는 충분히 two on이 될 수 있었는데 방향이 완전 틀어졌습니다. 네, 좋은 랜딩 보여주면서 up and down 찬스. 이어지는 부담되는 파펫. 아, 아쉽게 왼쪽으로 돌고 나오네요. 일단 티샷이 아쉬웠지만 사실 세 번째 샷 난이도가 그렇게 높진 않았는데 아쉬운 보기를 기록했습니다. 3번 홀 파4 413m입니다. 네, 지금 2번 홀에 이어서 또 몸이 먼저 들리면서 오른쪽으로 많이 밀려가요. 지금 정확하게 타점이 맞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남은 거리 166m 5번 Iron.
네, 안전하게 온그린에 성공을 시킵니다. 앞에 있는 나무가 걸릴 뻔했는데 다행히 잘 피해갔습니다. 이어지는 긴 거리의 버디 펫. 좋아요? 오, 아쉬웠어요. 사실 이게 저 거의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아쉽게 빗나갔습니다. 이어지는 파펫은 침착하게 성공시키면서 파로 마무리합니다. 그린 스피드는 한 3.12 정도 나왔었던 것 같아요. 4번 홀 파3 215m. 네, 2번 Iron 샷인데 이번에도 왼쪽으로 살짝 감겨갑니다. 네, 그린 왼쪽에 떨어져서 휘어서 벙커까지 들어갔어요. 이어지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휘는 파펫. 네, 오늘 첫 홀도 그렇고 두 번째 홀, 세 번째 홀, 네 번째 홀까지 퍼트가 홀을 정말 아쉽게 빗나가면서 네, 좀 아쉬운 상황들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5번 홀 파4 372m고요. 가운데 벙커들이 자리 잡고 있어서 Wood 티샷 선택했습니다. 네, 방향은 아주 좋았는데 정확하게 임팩트가 <laughs> 솔직히 나오지 않으면서 second shot이 생각보다 많이 나왔습니다. 168m에서 5번 Iron 샷, 그린 중앙 방향. 네, 안전하게 온그린 성공시킵니다. 이 영상은 아이폰으로 촬영된 영상입니다. 버디 펫. 네, 홀 앞에서 약간 거리가 못 미치면서 아쉽게 파로 마무리합니다. 6번 홀 파3 176m. 핀이 왼쪽에 가까이 붙어 있어서 드로우 공략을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핀 방향. 사실 지난 영상이었던 에미레이츠 골프클럽부터 왼쪽 핀 드로우 공략이 굉장히 잘 먹히고 있어요. 좋은 기회에 버디 펫. 버디. 지금 홀을 거의 스치거나 근처까지 가는 일명 유효 퍼팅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퍼트들은 많이 나오는데 아쉽게 떨어지고 있진 않습니다. 7번 홀 파5 523m, 양쪽에 벙커가 또 있어서 심리적으로 부담이 되는 홀입니다.
226m 러프에서 3번 우드. 저는 사실 two on을 좀 노려봤는데 러프가 좀 깊다 보니까 탄도가 부족해서 조금 짧았습니다. 남은 거리 36m에서 58도 웨지. 네, 지금 앞에 언덕이 있어서 낮은 탄도로 bump and stop을 구사했는데 아주 좋은 버디 기회 맞았습니다. 버디.
Nice.
네, 그대로 떨어지면서 정말 6홀 동안 퍼트들이 정말 아쉽게 빗나갔는데 7홀 만에 첫 버디를 기록합니다. 8번 홀 파4 422m. 아, 저 벙커를 캐리로 넘을 수 있어야 되는데요. 네, 지금 사실 우드 티샷을 했던 홀 말고는 지금 모든 홀에서 페어웨이를 놓치고 있습니다. 지금 벙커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에서 탈출을 제대로 하지 못했어요. 이어지는 긴 거리의 파펫. 네, 이어지는 보기 펫은 성공을 했습니다. 지금 사실 정말 우드 티샷 한 홀 빼고는 Driver 티샷은 모든 홀에서 페어웨이를 놓쳤어요. 그래서 좀 빨리 타이밍을 잡아가야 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이번에도 다행히 벙커에 빠지진 않았지만 네, 러프로 갔습니다. 196m에서 2번 Iron second shot. 네, 안전하게 벙커를 피해서 온그린에 성공을 했습니다. 긴 거리의 버디 펫. 네, 파펫 브레이크가 조금 까다로웠지만 침착하게 성공을 시키면서 전반전 2 오버 파로 마무리를 합니다. 10번 홀 파4 400m. 네, 다시 한번 왼쪽으로 좀 감기네요. 이번에도 페어웨이 keeping을 하지 못했습니다. 남은 거리 108m에서 피칭 웨지샷.
네, 완벽한 방향성과 거리감 보여줍니다. 네, 우드칩이 있는 구간에서 확실히 오른발에 놓고 공부터 치고 들어간 게 아주 좋은 결과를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11번 홀 파4 367m. 사실 한국에서 367m면은 약간 부담되는 거리일 텐데 지금 두바이에서 367m는 굉장히 짧게 느껴지네요. 네, 트러블 상황에서 그린 방향으로 잘 쳤는데 온그린에 성공을 했습니다.
생각?
한국에서는 이제 오비가 있다 보니까 티샷을 좀 소극적으로 하는 편인데 두바이 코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그냥 나무 밑에서 들어가거나 옆홀에서 치면서 들어올 수 있어서 티샷을 조금 과감하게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12번 홀 파4 435m입니다. 네, 드디어 12홀 만에 처음으로 페어웨이에 안착시킵니다.
아, 페어웨이야.
남은 거리 150m 6번 Iron샷. 약간 왼쪽. 네, 거리감과 방향성 둘 다 좋았습니다. 이어지는 좋은 기회의 버디 펫. 네, 브레이크를 잘못 본 것도 있지만 제가 스트로크 자체를 조금 밀어서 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처음으로 페어웨이에 안착을 시켰다는 거에 만족을 하고 13번 홀 파3 176m 홀로 넘어옵니다. 다시 맞는 좋은 버디 기회. 버디? 사실 지금 영상을 보면서도 마지막에 약간 왼쪽으로 브레이크가 있는 것 같이 느껴지는데 네, 전혀 먹지 않았네요. 아쉽습니다. 두 홀 연속으로 좋은 기회를 놓쳤어요. 14번 홀은 572m 파5 홀입니다.
네, 남은 거리 267m 6번 Iron으로 안전하게 lay-up 시도를 하는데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러프의 페이스가 좀 감기면서 다시 한번 러프로 갑니다. 사실 이렇게 파5에서 Iron으로 lay-up 시도를 할 때 안 좋은 위치로 가면 멘탈이 조금 무너질 수밖에 없죠. 네, 약간 크게 온그린에 성공을 시켰습니다. 긴 거리의 버디 펫. 방향 좋아요. 버디! 아, 아쉽게 홀 앞에서 바로 멈추면서 14번을 파로 마무리합니다. 15번을 파4 339m로 비교적 짧은 홀이지만 페어웨이 한가운데 벙커들이 몰려 있습니다.
야, 그건 빠진다.
지금 딱 제 캐리 거리로 저 벙커에 빠져서 저 벙커를 겨냥하고 쳤거든요. 오늘 티샷이 똑바로 안 가니까 저 길로는 안 가겠지 하고 쳤는데 정확하게 또 이럴 땐 똑바로 가네요.
아, 또.
정확하게 컨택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온그린에 실패를 했습니다. 사실은 정말 이렇게 똑바로 갈지 몰랐어요.
아, 너무 때렸다.
네, 좀 짧은 홀이었지만 아쉽게 벙커에 빠지면서 또 벙커샷에서 미스샷을 치면서 보기를 기록하네요. 16번 홀 파4 444m입니다. 네, 스윙에서 거의 분노가 느껴지는 그런 티샷이었습니다. 비거리가 300m 되게 잘 맞았어요. 남은 거리 137m 9번 Iron. 아, 약간 들려 맞은 것 같아요. 이게 숏아이언 같은 거를 칠 때 피니쉬를 너무 의식하다 보면 지금처럼 좀 들려 맞아서 거리 손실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담되는 거리의 파펫. 아, 조금 브레이크를 적게 보면서 아쉽게 다시 한번 보기를 기록합니다. 지금 홀들이 많이 남지 않았는데 계속해서 보기를 기록하고 있어요. 17번 홀 파3 186m입니다.
네, 확실히 지금 흐름이 좋지 않아요. 다행히 해저드까지 굴러가진 않았지만 굉장히 아쉬운 샷이네요. 아, 좀 미리 다쳐 맞았어요. 지금 퍼트의 스타트 라인 자체가 조금 틀어지면서 아쉽게 다시 한번 보기를 기록하네요. 아, 오늘 퍼트 정말 아쉽습니다. 18번 홀 파5 595m.
샷! 좋았다.
그린 앞에서부터 크릭이 있어서 무리하지 않고 4번 Iron으로 레이업 시도를 했는데 네, 약간 밀렸습니다. 다행히 러프까지 가진 않았네요. 115m에서 9번 Iron 샷인데요. 네, 아쉽게 조금 짧았습니다. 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브레이크가 있는 퍼트. 하나 떨어졌으면 좋겠는데요. 마지막 홀. 네, 아쉽게 빗나갑니다. 네, 이어지는 파퍼 성공을 시키면서 전반 2오버, 후반 2오버파, 토탈 4오버파를 기록을 했습니다. 오늘은 5번 홀 Wood 티샷과 12번, 16번, 18번 홀을 제외한 모든 홀에서 페어웨이를 지키지 못하면서 어려운 플레이가 이어졌습니다. 이번 시즌 거리를 늘리기 위해 공격적으로 스윙을 하고는 있지만 타이밍이 전혀 맞지 않았던 아쉬운 라운드였습니다. 퍼트 역시도 아쉬웠는데요. 비껴 지나가는 홀들이 많으면서 흐름을 안 좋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주메이라 골프클럽은 waste area까지 우드칩으로 깔끔하게 관리할 만큼 정말 병적 관리 코스였습니다. 티잉 그라운드, 벙커, 러프, 그린 할 것 없이 완벽하게 관리된 코스였는데요. 타이틀리스트 골프공이 마련된 널찍한 연습장마저도 완벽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두바이 골프 여행 계획하고 계시다면 주메이라 어스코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